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맨발 걷기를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저는 잔디 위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, 잔디에서 하나, 이런 그 맨 땅에서 하나, 그 효과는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맨 땅에서 하게 되면은 발이 상할 수도 있고, 또 무엇보다도 처음 하신 분들은 통증이 심해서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잔디 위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개념부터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, 이 보면은 earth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요. Earthing. Earthing은 쉽게 이야기해서 양극과 음극에서 이 음극을 땅에다가 박음으로써 전류를 갖다 땅으로 흘러버리는 그걸 갖다가 earthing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맨발 걷기가 이제 좋은 점은 음극과 양극에 있어서 그 earthing을 통해서 나쁜 전자파를 갖다가 흘러버리기 때문에 전자 이론을 통해서 이 맨발 걷기가 이 몸에 이롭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earthing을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은 그 맨발 걷기나 earthing이나 서로 종류가 다른 것이 아니라 몸의 전류를 흘러버린다라는 개념으로 earthing이라는 거지, 무슨 earthing 따로 있고 맨발 걷기 따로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제가 이제 일주일 됩니다. 일주일 동안에 내가 맨발 걷기를 한번 해봄으로써 내가 체험적으로 몸에 뭐가 좋은가 라는 것을 한번 경험적으로 이렇게 고찰을 해본 바로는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지압 이론입니다. 땅바닥에 이렇게 그 발을 이렇게 대면서 걸음으로써 일단은 그 발바닥에 지압을 함으로써 몸이 좋다는 거, 지압 이론. 그게 그 효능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으로서 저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이점이 이 땅바닥에 이렇게 발을 대므로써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도 기분이 상쾌해요. 그래서 기분이 상쾌하면은 당연히 맨발 걷기가 효과가 있겠죠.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맨발 걷기 효능은 몸이 상쾌해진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맨발 걷기 이론은 아까 어싱을 이야기했듯이 모든 전자파를 땅으로 흘려보내기 때문에 그 몸의 그 나쁜 전자파를 없애는, 소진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몸에 좋다. 저는 그 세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걸 함으로써 돈이 들고 어렵고 그러면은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런데 야외에서 어디든지 이렇게 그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코스트 제로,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, 손쉽게 이렇게 저처럼 저는 지금 여기에 그 보시면 알지만은 그 산소, 묘소 앞에 그 잔디를 이용하고 있는데, 이런 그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얼마든지 널려져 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장소 구애받지 않고 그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곳이 널려져 있는 그런 이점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, 또 이 운동할 수 있는 뭐 그 시설을 얻기 위해서는 헬스클럽에 돈을 줘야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손쉽게 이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그 유튜브에 보면은 거의 맨발 걷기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저는 거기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. 그 건강학적으로도 분명히 건강이 있고, 건강에 그 요소가 있고, 그리고 손쉽게 할 수 있고, 그러면은 일반 사람으로서 그걸 마다할 이유가 없다. 그래서 저는 맨발 걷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주일 했는데, 제가 느끼는 효능은 일단 저녁에 잠이 잘 와요.
잠이 잘 오고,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몸이 상쾌하다는 느낌이 들고, 그리고 피로 회복이 되는 그런 느낌이 받고, 예, 그런데 이제 뭐 이걸 권유한 사람이 미스테리하게 무슨 불치병을 낫게 했다, 뭐 이런 그 말기 얼마 그 생명이 남지 않는 사람한테도 이점이 있다, 뭐 예, 그런 주장을 하는데, 그것은 아직 저는 예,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의 효능은 분명히 효과가 있더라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